정준영의 심심타파! 현재 한국 시간 0시 5분, 이곳 시간은 밤 11시 5분. 현재 서울 기온은 1도, 이곳의 기온은 11도, 여기는 중국 상하이입니다. 몰래카메라 아닙니다. 개편을 맞아 준비한 특별 이벤트도 아니고요. 100% 실제 상황입니다. 이 시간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 MBC 신사옥 10층 라디오 생방송 스튜디오에 있어야 할 제가 왜 이곳 중국 상하이에 있는 걸까요? 왜 전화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된 걸까요? 첫 곡 듣고 와서 말씀드릴게요. 자, 첫 곡 주세요. 샹하이마 샹하이 오렌지 캐러멜의 샹하이 로맨스. 정준영의 심심타파. 네, 11월 18일 화요일 첫 곡은요, 오렌지 캐러멜의 상하이 로맨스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심심타파 DJ 정준영입니다. 제 목소리 잘 들리시죠? 전화로 하고 있는데 상태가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어제부터 MBC 라디오가 개편을 했어요. 저희 앞집인 별밤에는 이제 새 DJ가 왔고, 신타 끝나고 새벽 2시에는 새로운 프로그램이 생겼고요. 그래서 저희 신타도 새 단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 짠하고 보여드릴 생각이었는데, 아, 여러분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하다는 말씀밖에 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 중국에 공연이 있어서 왔는데 여권을 잃어버리게 됐어요. 그래서 시간에 맞춰서 한국으로 돌아갈 수가 없게 됐는데요. 여권을 분실한 것도, 그리고 DJ 자리를 지키지 못한 것도 제 잘못이니까 사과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도 개편 첫 시간인 만큼 제 목소리로 시작을 하는 게 맞는 거라 생각해서 전화로나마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혹시 듣기에 불편하셨다면 양해 바라겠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이렇게 2시간 동안 여러분과 함께 했으면 좋겠는데 여러 가지 여건상 무리가 있다고 생각이 돼서 저를 대신해줄 분을 직접 섭외했습니다. 아마 지금 스튜디오에서 기다리고 계셨을 거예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로이킴 씨. 아, 로이킴 씨 일단 너무 죄송해요. 아, 진짜.
역시나 저를 위해 일을 만들어주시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오늘 급하게 제가 부탁을 드렸는데, 아, 진짜, 진짜, 아, 너무 고마워.
네.
진짜 감사드리고, 제가 없는 쉼터 오늘 잘 채워주실 거죠?
아니에요.
네, 내일 무조건 가야죠.
너무 다행이네요.
네.
<laughs> 너무 다행입니다.
<laughs> 다행히 내일 갈 수 있게 됐어요.
근데 정말, 네. 전화는 이쯤에서 끊어야 될 것 같다고 합니다.
네네. 네, 전화 더 하고 싶은데 저희 그 MBC 전화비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어쨌든 이렇게 갑작스럽게 자리를 비우게 되어서 정말 죄송하고요. 쉼터 가족 여러분이 오늘 그 롤킴 씨와 함께 2시간 잘 만들어주실 거라고 믿겠습니다. 롤킴 씨 고맙습니다.
아닙니다. 아, 그냥 조심히 건강하게만 얼른 와주시고요.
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눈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정준영 씨, 내일 꼭 건강히 돌아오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네.